팔월 이십육일 화요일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에스겔 이십이 장 십칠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이 내게 찌꺼기가 되었나니 곧 풀무불 가운데에 있는 놋이나 주석이나 쇠나 납이며 은의 찌꺼기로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너희가 다 찌꺼기가 되었은즉 내가 너희를 예루살렘 가운데로 모으고 사람이 은이나 놋이나 쇠나 납이나 주석이나 모아서 풀무불 속에 넣고 불을 불어 녹이는 것 같이 내가 노여움과 분으로 너희를 모아 거기에 두고 녹이리라. 내가 너희를 모으고 내 분노의 불을 너희에게 불면 너희가 그 가운데에서 녹되 은이 풀무불 가운데에서 녹는 것 같이 너희가 그 가운데에서 녹으리니 나 여호와가 분노를 너희 위에 쏟은 줄을 너희가 알리라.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그에게 이르기를 너는 정결함을 얻지 못한 땅이요 진노의 날에 비를 얻지 못한 땅이로다 하라. 그 가운데서 선지자들의 반역함이 우는 사자가 음식물을 움킴 같았도다. 그들이 사람의 영혼을 삼켰으며 재산과 보물을 탈취하며 과부를 그 가운데에 많게 하였으며 그 제사장들은 내 율법을 범하였으며 나의 성물을 더럽혔으며 거룩함과 속된 것을 구별하지 아니하였으며 부정함과 정한 것을 사람이 구별하게 하지 아니하였으며 그의 눈을 가려 나의 안식일을 보지 아니하였으므로 내가 그들 가운데에서 더럽힘을 받았느니라. 그 가운데 그 고관들은 음식물을 삼키는 이리 같아서 불의한 이익을 얻으려고 피를 흘려 영혼을 멸하거늘 그 선지자들이 그들을 위하여 회를 칠하고 스스로 허탄한 이상을 보며 거짓 복수를, 복수를 행하며 여호와가 말하지 아니하였어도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하였으며 이 땅 백성은 포악하고 강탈을 일삼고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압제하고 나그네를 부당하게 학대하였으므로 이 땅을 위하여 성을 쌓, 쌓으며 성 무너진 데를 막아서서 나로 하여금 멸하지 못하게 할 사람을 내가 그 가운데에서 찾다가 찾지 못하였으므로 내가 내 분노를 그들 위에 쏟으며 내 진노의 불로 멸하여 그들 행위대로 그들 머리에 보응하였으니, 보응하였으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어, 오늘 본문인 이십이 장, 이십이 장은 어, 남유다의 심판의 원인을 더욱 자세하게 지적하면서 심판의 불가, 불가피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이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성전이 있는 거룩한 도성임에도 불구하고 심판으로 멸망받을 수밖에 없는 그 이유를 나열한 오늘 본문은 주님을 예배하는 거룩한 곳이어야 하는 우리 교회가 주목해야 할 내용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어제 본문에 이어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족속을 마치 재련이 필요한 금속의 찌꺼기로 비유하면서 그 찌꺼기를 제거하듯이 이스라엘 족속을 심판할 것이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현재의 죄악된 상태로는 도저히 여호와 앞에서 용납될 수 없음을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그러면서 이십사 절을 보시면 예루살렘을, 예루살렘을 정결함이 없는 땅, 또 불이 떨어져 모든 것이 불타오르는 그날에 비가 내리지 않아서 그 불이 꺼지지 못하는 땅으로 비유하십니다. 가뭄이 지속되는 것을 저주의 상징으로 여겼기 때문에 이 말씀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느끼기에 더 충격적인 말로 느껴졌을 것입니다. 이제 이십오 절은 선지자들의 반역함을 우는 사자가 음식물을 움킴 같았다고 비유하십니다. 사자가 음식물 앞에서 어떠한 자세를 취하고 있는지, 음식물을 빼앗기지 않기 위해서 으르렁거리면서 어느 때보다 더욱 날카롭게 방어하는 그 모습 말입니다. 이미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거짓 선지자들이 이스라엘은 절대 멸망하지 않는다라는 이런 거짓 주장과 싸워왔던 것을 어, 싸워왔, 어, 쌓아가며 하나님의 심판을 메시지를 전하는 것을 통해서 이 예레미야를 눈물의 선지자라는 그런 별명이 있었습니다. 예레미야의 동, 예레미야 선지자와 동시대를 살았던 이 에레 에스겔 역시 물론 이십 년 늦게 소명을 받았지만 에스겔도 마찬가지로 거짓 선지자들과 힘써 싸워야 했습니다. 그만큼 하나님의 심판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선지자들의 반역은 멈추지 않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 거짓 선지자들은 왕실에서 거짓 예언을 지어내어서 왕족들이 좋아할 말들로 그들을 미혹하고 그들에게 그 좋은 말을 전하면서 그 왕족들에게 막강한 경제적인 후원을 받았을 것입니다. 또한 근거 없는 예언으로 사람들을 전쟁에 나가게 해서 많은 남자를 죽게 하여 과부를 많, 많게 하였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또 이십육 절에서는 어, 제사장들의 죄악을 크게 네 가지로 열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제사장들이 율법을 지켜야 할, 잘 지켜야 할 제사장들이 오히려 율법을 범한 것이라고 지적합니다. 여기서 범하였으며 라는 이 단어를 히브리어 원어로 살펴보면 단순히 규칙이나 법도를 어기는 그 정도가 아니라 무언가를 적극적으로 해치고 학대하는 것을 나타낼 때 사용하는 동사를 동사로 기록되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해석해 보면 율법을 지켜야 할 제사장, 제사장들이 오히려 더 적극적으로 그 율법을 지키지 않았다는 것을 오늘 본문이 지적하는 것이죠. 둘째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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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째, 어, 제사장들이 지었던 죄로, 죄로 여호와의 성물을 더럽히는 것을 지적합니다. 제사장들이 이미 죄로, 죄로 가득해 있기 때문에, 어, 죄로 가득해서 이제 성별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그 성물을 만지게 되면, 되는 것을 통해서 당연히, 어, 자연스럽게 이렇게, 어, 성물이 더러워지는 것이죠. 죄로 가득한 이 제사장들이 성물을 만지게 되는 것, 그 성별 작업을 하기 전에 이 성물을 만지는 것, 이것이 아무런 꺼리낌이 없는 것, 이것을 오늘 본문은 지적하는 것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로 제사장들이 어, 부정함과 정한 것을 사람들에게 구별하게 하지 아니하였다고 지적합니다. 사람들에게 부정한, 부정한 것과 정한 것을 분별해주고 깨닫게 해줘야 할 이 제사장들이 자신 스스로도, 스스로도 분별하지 못할 뿐만 아니라 백성들이 죄를 짓는 것을 방관하는 것을 지적한 것입니다. 알면서 가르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아마도 영적인 분별력이 완전히 떨어져 있었기에 알려주지 못한 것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것은 눈먼 자가 다른 눈먼 자를 인도하는 것처럼 정말 위험한 일이 아닐 수 없겠습니다. 네 번째로 제사장들이 그들의 눈을 가리어서 안식일을 보지 못하게 하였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제사장들이 의도적으로 여호와의 안식일을 도외시하고 지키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어서 이십칠 절부터는 유다 왕국 말기 정치, 어, 정치 지도자들의 횡포와 죄악에 대해서 고발하고 있습니다.
신정 왕국이었던 이 유다였기에 선지자들과, 선지자들과 제사장 그리고 왕과는 굉장한 밀접한 연결이 되어 있었을 것입니다. 이 지도, 지도자들 역시 거짓 선지자들의 거짓 예언으로 포악하고 강탈을 일삼음으로 그 심판을 돌이킬 만한 그 의인 한 사람도 찾을 수 없음에 안타까워하는 마음을 전하며 분노를 그들 위에 쏟으실 것이라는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첫째, 거룩에 힘쓰는 성도가 됩시다. 오늘 본문은 당시 왕, 제사장, 고관들, 선지자들, 일반 백성 할 것 없이 사회의 전 계층이 총체적으로 타락하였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더욱이 그 사회가 타락해야 할 것을 막아야 할 최후의 보루인 제사장과 선지자들마저도 타락한 사실에 우리는 주목해야 합니다. 그들은 각자가 거룩하기를 힘써야 하고 또 거룩한 것과 속된 것을 분별하여서 가르쳐야 할 사람들입니다. 그들이 거룩하게 준수해야 할 안식일마저 아예 눈 감아 버린 것을 보십시오. 고관들에게 올바르게 백성을 다스리도록 가르치지 않고 전쟁을 부추기면서 음식물을 움켜쥔 사자처럼 개인의 욕망으로 가득 찬 그런 상태입니다. 이렇게 종교 지도자들마저도 타락하였다는 것은 인간은 그 신분에 상관없이 영적으로 깨어있지 않고 각성하지 않으면 인간의 본성대로 타락한 길로 행한다는 사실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도 목사이든 장로이든 권사이든 집사이든 또 오랫동안 신앙생활 한 사람이든 관계없이 우리 모두가 자신의 죄성을 고백하고 하나님께 낮은 자세로 살아가야 한다는 말입니다. 세상과는 적당한 타협이라고, 타협이란 있을 수 없습니다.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해야 할 우리들은 거룩한 것, 속된 것을 분별하여 거룩을 지켜내야 합니다. 또 거룩하지 못한 일을 철저히 회개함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거룩하기를 원하십니다. 적당한 타협으로 상황에 맞추어 대충 살아서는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 수 없음을 기억하시고 후에 있을 최후 심판에 칭찬받는 믿음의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자, 오늘 본문을 통해서 주시는 두 번째 메시지입니다. 둘째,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구하시는 중보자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죄악된 우리를 하나님과 하나님과 우리를 다리 놓는 사람, 다리 놓는 역할을 하시는 중보자가 되십니다. 어, 하나님은 무너진 성을 쌓고 무너진 데를 막아 하나님으로 하여금 그 성을 멸하지 못하게 할 사람을 찾으셨습니다. 반대로 무너진 데를 막아서는 사람이 있다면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중보라는 말은 중재자, 화해시키는 사람, 다리 역하는 사람이라고 할 수도 있고, 또한 무너진 곳을 수축하는 것, 무너진 곳을 채우는 사람을 뜻하기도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돌아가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인해 죄악으로 더 이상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없던 자들을 하나님과 연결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것입니다. 그런 예수님의 십자가의 공로를 기억하시면서 죄에서 멀리 떨어져야 합니다. 우리에게 의의 옷을 입혀주신다는 것은 너무나 축복의 말씀이지만 그것을 방패 삼아 언젠가는 다시 회개하면 되지 라는 그런 생각, 그런 가벼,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믿는 믿음을 더 크게 해서, 크게 하여 죄로부터 자유로워지는 것, 더 이상 죄로 나아가지 않는 것이 바로 성도가 가져야 할 아주 기본적인 자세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거룩할 것을 말씀해 주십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우리의 죄를 어, 어, 우리의 죄를 벗어버리고 주님께서 주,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게 해주심을 또한 알려주셨습니다. 우리의 중보자 되신 주님께, 주님께서 우리가 우리를 중보하셨듯이 우리가 다른 이들을 위해서 함께 중보기도 하는 것을 멈추지 않고 그렇게 우리가 죄에서 또 우리의 연약함에서 벗어날 수 있는 그런 오늘 우리들의 모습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인도하실 주를 믿으며 이 모든 것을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